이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자유한국당 김무성 의원이 국민연금이 기업 괴롭히는 칼이냐 이렇게 말했더라고요.
예, 저도 보도.
뭐라고 답하시겠어요?
아, 그 우리 사회의 어떤 그 이념 과잉, 정치 과잉, 과잉 현실을 좀 보여주는 사례들이 아닌가 싶은데요.
예. 예.
음, 저는 가급적 정치권은 기금 운용에 대해서 언급을 자제하는 게 좋습니다.
예. 예.
예, 기금 운용은 현재 철저히 독립적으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전문가와 시장에 좀 맡기고, 어,
예. 근데 지금 그 김무성 의원이 얘기한 건 기금 운용 얘기한 게 아니라 그 주주권 행사에 대해서 기업 괴롭히는 칼이냐 이렇게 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주주권 행사도 기금 운용의 하나의 방식이거든요.
아, 아하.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전문가한테 맡기고 정치권은 간섭하지 않는 것이 정치적인 리스크를 만들지 않는 것입니다.
네. 예. 예. 주주권 행사, 적극적으로 행사하는 것이 그렇게 해서 그 기업 가치를 올리기 때문에 기금 운용의 한 방식이다 이 말이군요.
그렇습니다.
아, 연금 사회주의라고 하는 단어에 대해서 어떻게 보세요, 그럼?
아, 연금 사회주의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는 나라는 아마 전 세계 대한민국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래요?
음, 그런 주장하시는 분들은 사회주의와 자본주의 기본 개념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것으로 보이고요.
예. 어,
어, 국민의 소중한 노후 자금을 어, 시장에 투자해서 어, 기금을 운영하는 국민연금 입장에서 주주권 행사는 어, 연금 사회주의가 아니라 연금 자본주의, 나아가서 연금 민주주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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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저히 자본주의적인 것이다 이거죠?
그렇습니다. 예.
어. 그런데 이건 이제 왜 이런 뭐 연금 사회주의나 뭐 이런 단어들이 나오냐면 아무래도 그, 그 주주권 행사를 할 때 어, 뭔가 정부의 눈치를 보거나 정치적인 어떤 입김에 영향을 받지 않겠나라는 우-, 우려는 어떻게 보세요?
예, 뭐 그런 우려가 계속 제기되는데요.
예.
음, 정확하게 좀 이해하실 부분이 국민연금의 기금 운용을 결정하는 것은 정부가 아니고 국민연금공단도 아니고 기금운용위원회입니다.
네. 예. 예. 예.
기금운용위원회는 노와 사, 가입자 대표, 시민단체, 정부위원이 같이 참여하는 독립적인 의사결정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예.
재계와 노동계가 언제 정부 요구대로 따른 적이 있습니까? 각자 자기 입장과 주장이 분명합니다.
예.
바로 그 수탁자 책임 원칙, 즉 stewardship code 도입도 기금운용위원회에서 결정한 것입니다.
예. 예, 예.
그다음 이번 삼월 주총에서의 의결권 행사도 전원 민간인으로 구성된, 즉 경총 등 재계와 노총 등이 추천한 민간 전문가 아홉 명으로 구성된 수탁자 책임위원회에서 결정한 것입니다.
예. 예, 예.
다시 말씀드리면 정부 관여는 없다라고 분명하게 그렇습니다.
자율, 자율적으로 한다. 그런데 우리 국민들 머릿속에는 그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 당시에 그 삼성물산 통합 과정의 국민연금 그 역할, 그거 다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그렇습니다. 바로, 바로 그 트라우마가 여전히 예, 기억 속에 남아있는 것이죠.
예, 예. 네.
이천십오 년 삼성 합병 당시의 국민연금의 의사결정과요, 올해 이천십구 년의 이 의사결정의 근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예. 어떤 차이입니까?
이천십오 년에는 삼성 합병 당시 얘기하는 겁니다.
네.
의결권 자문사들의 반대 의견과 또 여러, 어, 상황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외부 인사로 구성된 의결권 전문위원회에 맡길 거라고 예상을 깨고 기금본부가 직접 판단 결정한 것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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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 과정에서 청와대, 복지부, 국민연금 기금본부로 이어지는 라인이 가동된 것이고요.
네.
즉 이번에 뭐 국정농단 사태의 판결에도 나와 있습니다만 정권 차원의 개입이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요.
근데 이번에 에, 올해의 의결권 행사는 저희 국민연금 기금본부에서 자체적으로 판단할 부분 판단하고, 그다음에 그 판단이 어렵다고 생각하는 건 전혀 민간위원으로 구성된 수탁자 책임위원회에서 판단하고 결정한 것이고요.
예. 예.
이 과정에서 국내외 의결권 자문사들의 판단을 참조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번 결정은 정부 측 누구도 관여한 적이 없고 연금공단 이사장도 관여하지 않습니다.
네. 하지만 과거처럼 또 청와대가 강력한 입김을 또 요구를 하면 그걸 거부할 수 있나요?
그거를 원천적으로 제도상으로 독립성 보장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니까요. 그런 제도가 새롭게 갖춰져 있습니까?
저는 이미 갖춰져 있다라고 봅니다.
그렇지만 이천십오 년에도 그런 제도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사법 처리를 당할 만큼의 그런 그 잘못된 결정을 내리지 않았습니까?
그 제도와 시스템을 무력화하면서 권력 차원의 개입이 있었던 것이죠.
그 제도와 시스템을 또 무력화시킬 수 있지 않느냐 이런 <laughs> 걱정이라니까요.
정부에 따라서, 정부의 성향에 따라서 차이도 있을 수 있지만, 일단 착한 정부가 계속 앞으로도 등장한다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확실하게 법과 제도로 못 박을 필요가 있는데요.
네. 네. 예. 예. 예, 예.
그거는 국회의 입법 사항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기금 운영의 완전한 독립성을 보장하려면 국회가 입법으로 보완해줘야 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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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현재, 현재 제도와 시스템 내에서는 어느 누구의 간섭 없이 독립적으로 의사결정하고 운영하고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이사장님께서 국회에 혹시 법에 이런 조항을 이렇게 좀 바꿔주세요라고 건의하실 수 없을까요?
뭐 현재 뭐 기금운용위원회 구성에 정부 측 인사가 너무 많이 참여한다.
네, 네.
아, 이 숫자를 줄여야 된다.
예.
아, 이거는 제가 이천십이 년에 제가 국회에 있을 때 정부 측 위원을 다섯 명, 둘, 두 명으로 줄이는 법안을 낸 적이 있고요.
네. 예. 예, 예.
현재 정부도 같은 입장을 갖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뭐 그런 문제, 그다음에 각기 실제로 가입자 등의 대표성을 더 강화하는 방안들, 여러 가지 장치들이 제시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거꾸로 경실련 측에서는 주주권 행사의 대상과 범위가 너무 축소됐다. 더 좀 적극적으로 주주권 행사하라. 이런 목소리를 내는데 그쪽에는 또 뭐라고 답하시겠습니까?
예, 뭐 이번 주주권 행사에 대해서 일부에서는 뭐 과도하다고 하고 또 일부에서는 미흡하다고 어, 주장하고 있는데요.
음. 예.
이 stewardship code를 도입할 당시에 매년 단계적으로 적용을 확대하겠다고 하는 방침을 이미 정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적극적인 주주권 행사는 내년 이후에 원래 할 예정이었고요.
예.
다만 심각한 주주가치 훼손 사례가 발생할 때 기금위원회 결정에 따라서 행사할 수 있도록 열어둔 것입니다.
예. 네.
그래서 이번에 한진 칼에 대해서 주주 제한 형식의 주주권 행사한 것이고, 대한항공에 대해서는 예전과 같이 의결권만 행사한 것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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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내년부터는 단계적으로 더 강화될 거다. 이 말씀이군요.
네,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첫, 네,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고 어, 원래 계획대로 가고 있다 말씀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 주주권 행사는 그 정도 여쭤보고 지금 국민연금 개편안 지난해 보건복지부에서 네 개 안 내놓은 다음에 지금 논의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현재는 경사노위의 연금특위에서 어, 논의를 좀 하고 있는 상태고요.
어.
경사노위에서 일정한 정도의 합의안을 좀 만들어내면 그거를 이제 국회로 넘겨서 최종적으로 국회가 입법을 해야 개혁이 완성될 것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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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년에 보건복지부가 네 개 안 내놨을 때 그 네 개 안 전체를 묶어가지고 평가 중에 이 문재인 정부도 결국은 국민들한테 이 아쉬운 소리 하기 어려워서 너무 미온적인 안을만 낸 거 아니냐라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조금 더 과감하게 보험료를 올려가야 하지 않느냐, 단계적으로라도. 지금 이대로는 이게 안 되지 않느냐라는 지적 어떻게 보세요?
예, 뭐 그런 지적들을 많이 하는데요.
네.
문제는 이 국민연금 제도가 국민들의 노후 보장을 위해서 만들어진 제도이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다면 국민 스스로 내가 얼마를 내고 얼마를 받을 건지 스스로 판단하고 선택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 예.
과거의 연금 개혁의 과정은 정부가 일방적으로 주도하면서 받는 금액 깎아라, 내는 금액 더 올려라, 이렇게 했기 때문에 국민들이 수용이 잘 안 됐던 거거든요.
예. 예. 예.
지금은 처음으로 국민들이 이 사회적 토론을 거쳐서 좀 합의가 좀 이루어진다고 하면 과거와 다르게 연금제도 개혁의 이르지 않을까 저희들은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그 바로 그 국민적 사회적 토론이 지금 경사노위에서 이루어지고 있다 이 말씀이시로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아, 보험료율 올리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개인적으로는?
보험료를 올려야 된다고 하는 주장은 뭐 최근 몇 년 사이 이루어진 게 아니고, 어, 예, 예, 뭐 몇십 년 동안 계속 되어온 얘기인데요.
오래된 얘기죠. 예. 예.
그러니까 다만 이 문제를, 어, 단순히 재정론 관점에서 그러니까 기금이 몇 년도에 소진되니 국민들이 보험료를 더 내세요 이런 관점보다는 국민들 입장에서 내가 노후 소득을, 어, 소득이 얼마가 필요한데 그 정도를 내가 받으려면 얼마 정도로 더 부담해야 될 건가, 자기 노후에 대해서 좀 진지하게 고민할 기회를 충분히 주고 국민들이 스스로 판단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과정을 좀 거칠 필요가 좀 있습니다.
네. 예. 예, 예. 네. 예. 예.
그래서 저는 이번 연금제도 개편 과정은 국민들이 스스로 진지하게 고민하는 그런 기회를 주는 최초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네. 뭐 경사위 노위 안에 연금특위에서 토론은 되지만 진짜 국민적 토론은 별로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걸 좀 <laughs> 전문가나 뭐, 네, 뭐 좀, 뭐 언론, 뭐 국회, 뭐 여러 관련 전문가들이 그런 역할도 좀 많이 해주셨으면 하는 그런 간절한 부탁이 있습니다.
우리 방송 같은 데서 더 할까요? 예. 예. 네. 네. 또, 또, 또 오래된 쟁점이지만 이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여긴 뭐 너무나 이 혜택을 받고 있다. 이거 결국은 국민연금하고 다 통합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서로 다른 제도를 서로 통합한다고 하면 통합의 이유가 있어야 되고요.
네.
그걸 통해서 뭘 얻을 거냐 하는 건데요.
예.
현재 공무원연금과 국민연금은 사실 서로 제도 간의 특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각기 보험료율과 소득 대체율이 서로 다릅니다.
예.
많은 국민들은 공무원들은 우리보다 더 많이 받지 않느냐라는 것만 보는데 공무원들은 국민, 일반 국민들에 비해서 훨씬 더 보험료를 오랫동안 내고요. 많이 냅니다.
예, 예.
자, 지난 이천십오 년에 공무원연금 개혁을 통해서 공무원들은 앞으로 소득의 십팔 퍼센트를 보험료를 냅니다.
예, 예.
근데, 근데 국민연금은 아직도 구 퍼센트거든요. 즉, 두 배의 보험료 차이가 있는데 만약에 이걸 그만 하나를 합친다고 하면 그럼 보험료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렇죠. 예. 예, 예.
구 퍼센트로 맞출 거냐, 십팔 퍼센트로 맞출 거냐.
예.
이런 문제에 대해서 먼저 결정을 해야지 나 갑자기 이 두 제도를 그냥 하루 합치시다 이렇게 주장하기는 어렵지 않느냐 생각합니다.
예. 예. 진짜 국민적 토론의 대상이 많군요. 그런데 토론은 잘 안 되는 게 우리나라 <laughs> 현실 같아요.
네, 안타깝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국민연금공단의 김성주 이사장이었습니다.